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튜브 이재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항상 서 있다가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낭독을 할 텐데, 자, 여러분 이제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번에 원문을 가지고 그건 옛날 글이죠. 그러니까 근세시대 일본어 소설인데 사실은 근세 소설 한 작품 돈돈 선생님 선생 영화의 꿈 이란 걸 했었는데, 이번에는 거기에 완전히 한국어 번역을 다 넣어서 그걸 제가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거 낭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거 얘기 들어가기 전에 이 돈돈 선생 영화의 꿈이라는 이 이야기 자체가 유곽의 어떤 이제 뭐죠? 우리 일장 춘몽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유곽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시대에 그 주인공도 상인이에요. 사무라이라든가 그런 귀족이라든가 그런 게 아니라 이 근세 시대에, 그러니까 에도 시대를 말하는 거죠. 1603년에서 1867년까지, 68년에 이제 메이지 유신 시작된다고 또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시기에 이제 문화, 문학, 그리고 뭐 지금으로 하면 엔터테인먼트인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 상인들이 기본적으로 돈을 많이 법니다. 그리고 이 사무라이 같은 경우는 유교적인 도덕률을 강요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희라든가 뭐 그런 거를 기본적으로 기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은 이 일본 초닌, 정인이라고 해가지고 상인 계급들이 이 문화의 주체가 됩니다. 예전 시대에는 뭐 귀족이라든가 아니면 사무라이라든가 그런 이 주체가 됐었는데 근대도로는 또 다른 이제 얘기가 되지만, 그래서 근세 문화의 주체가 뭐 상인 계급이고, 그리고 이 이야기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즐거움. 그리고 여러분 가부키라든가 스모라든가 여러 가지 문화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조루리라든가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것들이 기본적으로 이 상인들의 뭐 사무라이들이 즐긴, 아예 그냥 거기 무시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서 문화의 주체가 상인이었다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인생의 즐거움인 거죠. 돈은 무지무지 버는 거예요. 한도 끝도 없이. 백만장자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백만장자가 이 뭐죠? 근세 시대 일본 이 소설 속에서 백만장자라는 말 한자가 나옵니다. 그게 백만장자의 기원이는 아닌지는 <laughs> 잘 모르긴 했는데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상인들의 문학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유곽 이야기, 일본의 게이샤 이야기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낭독을 하는데 제가 뭐 학회 발표라든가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발표 연습을 많이 하죠. 그리고 또박또박 읽기 같은 거는 <laughs> 나름대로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낭독이라는 거는 성우잖아요. 그거는 전혀 다른 얘기죠. 그 사람들이 들어서 이렇게 편안한 목소리 아니면 뭔가 그 낭독 대상을 제대로 잘 전달할 수 있는 뭐 정말 대단한 일본 같은 경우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배한성 씨라든가 뭐 양지열 씨라든가 되게 많았었잖아요. 이거 알면 옛날 사람인 거야. <laughs> 여러분 이게 배한성 씨라든가 양지열 씨라면 되게 옛날 사람 주말의 명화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토요 명화라든가. 그러니까 요새도 좀 뭐죠, 목소리 좋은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해야 되는 건데, 근데 특히 일본의 경우, 일본 같은 경우는 이 세이유 성우가 목소리를 가지고 한 배우란 뜻인 거잖아요. 일본 애들이 어디서 나온 말인 거예요. 성우란 말은 일본 사람들이 만든 말인 거니까. 근데 우리는 이 뭐 외국 영화라든가 그거를 특별하게 이렇게 뭐 요새 성우로 더빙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원어로 듣고 그냥 자막을 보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많은 요새 젊은 친구들, 제 세대도 뭐 그런 분들이 꽤 많긴 한데 그냥 원어로 소화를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원어로 듣고 그다음에 자막이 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뭔가 뭐 너무 잘하면 자막도 필요 없지만, 그건 그렇고, 자, 이 전문성이 부족한 그 연습이 되어 있지 않고 배우가 아니니까 저 목소리에 그런 사람이 이제 여러분하고 이 돈돈 선생 영화의 꿈, 겐킨 센세 에이가노 유메라는 원제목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laughs> 그런 이거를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필집하고 그리고 동화집이 있습니다. 책이 두꺼운 책이거든요. 잘 안 팔려. <laughs> 문제는 예스24하고 뭐 그죠, 알라딘에 팔고 있는데 인터파크는 망해가지고 거기 팔지 않습니다. 근데 그 섬나라 이야기라는 그 꽃잎 출판사의 책이 있는데 제가 번역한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 수필 모아가지고 제가 번역한 건데, 그리고 그 포리나 대표하고 같이 했습니다. 그거를 낭독으로 하고 싶다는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화 포리나 대표가 어떤 제목이냐면 일본 동화 셀렉션이라는 그 꽃잎 출판에서 나온 동화책을 번역하셨습니다. 그것도 언젠가 이렇게 낭독으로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제가 능력이 안 돼. <laughs> 목소리가 그 정도의 이렇게 사람들의 듣기 좋다는, 듣기 좋은 것만 문제가 아니라 전달력도 문제고, 그리고 이렇게 이성균이라든가 이성균도 한석규라든가 한석규 목소리 괜찮죠. 그런 사람들의 목소리처럼 배우가 안 되니까 그래도 항상 이렇게 주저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 유튜브에서 제 주장을 하면 <laughs> 별로 안 좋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런 걸 한번 더 시도해 보려고 할 거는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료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리고 이제 그거의 첫 번째가 이제 돈돈 선생 영화의 꿈. 영화라면 그 무비가 아니죠. 아주 화려하게 잘 사는 거, 화려하게 잘 사는 게 꿈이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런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여러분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지금은 제가 프로젝터 켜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뭐죠? 제가 만든 인디자인을 만든 그 파일을 가지고 이제 편집 작업을 하게 되는데 보시면 화면이 되게 좋죠. 제 얼굴도 안 나옵니다. <laughs> 얼마나 좋으세요? <laughs> 자, 동의를 하시면 안 되는데, 자, <laughs> 선생님 얼굴 보고 뵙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하시면 더 저희가 감동을 할 텐데. 그래서 이제 일본 근세 소설은 사실 한국에서 일본 연구를 하시는 문학이든 문화든 사회든 정치든 경제든 하시는 분 중에서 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첫 번째 번역이고 첫 번째 저번에 원문 가지고 한 강의고 첫 번째 번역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실력된 분들 별로 없습니다. <laughs> 저 잘난 척 하는 겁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이제 일본 근세 소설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그 일본 에도 시대 근세 시대를 이렇게 문화를 이렇게 향유하고 만들고, 그러니까 작가 중에는 사무라이 출신도 있고 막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소비 대중은 기본적으로 돈이 있는 상인들입니다. 촌인들. 그렇기 때문에 그 일본 근세 소설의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하나의 그런 뭐라 그럴까요? 이 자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제가 낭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시는 거를 쭉 인쇄를 해가지고 뭐 몇 페이지 안 돼요. 그래서 얇은 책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아무도 안 사. <laughs> 자, 그리고 어찌됐건 제가 낭독을 하는데 여러분이, 사실 저는 이야기가 전치가 너무 많아. 앞 얘기가 <laughs> 일본 하시가키 서론인데 그게 너무 많아. 그래서 문제라고 저도 생각하는데, 학교 버릇이죠. 학교에서 수업하는 버릇. 근데 그것도 저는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항상 그 앞에 어떤 말 할까 준비를 항상 했었는데, 자, 이제 수업을 하는 제 입장에서는 그런 친구들하고 학생들하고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너무 즐거웠었는데 이제 그 제 인생이 그렇게 흐르지 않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제 지금부터 돈돈 선생 영화의 꿈이라는 작품을 코이카와 하루마치, 이름도 너무너무 이뻐. <laughs> 자, 사실 예명이긴 한데 코이카와 하루마치 상이 쓰신 돈돈 선생 영화의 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皆さん始めましょう. 여러분 시작합시다. 시작해 볼게요. 자, 조금 텀을 둬야겠죠. 少し間を置いて 말하는 사이란 뜻인 거니까 가겠습니다. 이렇게 마셔. 돈돈 선생 영화의 꿈. 서문. 어떤 글에서 말하기를 이 세상은 꿈을 꾸는 것 같은 것이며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기뻐하는 일도 적다고 하였다. 정말 맞는 말이다. 돈돈 선생이 누린 영화도 한 단이, 중국의 이야기입니다. 한 단이 베개에 누워 꾼 꿈도 좁쌀떡을 한번 찔 정도 시간이 짧은 꿈 같은 것이다. 돈돈 선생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모른다. 생각건대 무언가의 본질을 파악할 비법 같은 것이다. 돈 있는 자는 돈돈 선생이 되고 돈 없는 자는 총구석 멍청이가 된다. 그렇다고 한다면 돈돈 선생은 어느 한 사람의 이름이면서도 어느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다. 전신론, 돈전 신신, 돈이 신이라는 주장인 논의입니다. 전신론에서는 이렇게 적고 있다. 돈을 얻은 자는 사람 앞에 서고 돈을 잃은 자는 사람의 뒤에 선다고 말이다. 이 이야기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닐까? 중얼중얼. 그림쟁이 코이카와 하루마치. 아주 오래전 어느 촌구석에 카네무라야 킨베라는 사람이 있었다. 천성이 착한 사람이었다. 세상에 온갖 즐거움을 누리고자 생각은 하나 너무도 가난하여 마음대로 될 리가 없었다. 그리하여 곰곰이 생각을 한 끝에 번화한 도시로 나아가 일을 하여 돈을 번 다음 세상의 즐거움을 다 누려야겠다는 마음에 우선 에도로 향하는 도중 이름 높은 메구로 부동전이 운을 다스리는 신이라는 말을 듣고 참배하여 자신의 운이 잘 풀리도록 빌려고 하였으나 이미 날이 저물었다. 무척 배가 고파 유명한 좁쌀떡을 먹으러 가게에 들렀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메구로 부동전은 영험이 대단하다. 본존은 지카쿠 대사가 만드시고 절의 이름을 류센지라고 부른다. 이곳에 유명한 것으로는 좁쌀떡과 떡꽃이라는 것이 있다. 대나무를 갈라 꽃다발처럼 엮어 거기에 빨강, 하양, 노란색 떡을 꽃처럼 다는 것이다. 그래서 떡꽃이라고 한다. 아무튼 에도에 가서 가게 지배인 자리까지 올라 계산을 하고 남은 것들을 왕창 모아 그걸로 온갖 사치를 다 해보자. 여보시오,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었소? 좁쌀떡 한 접시 주시구려. 안으로 들어오세요. 아, 네. 대충 점심은 지났을 거예요. 킨베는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좁쌀떡 가게의 구석방으로 들어갔다. 좁쌀떡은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 잠시 기다리는 사이에 어찌나 피곤하던지 졸음이 밀려왔다. 옆에 있던 베개를 집어 베고는 새근새근 잠에 빠졌다. 어디에서 나타났는지 호센지 가마를 메고 검은 윗옷을 입은 나막신을 든 자, 12, 3살 정도 된 아이, 부지배인, 지배인 등 많은 무리를 이끌고 앞서서 나온 연배가 있는 남자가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예의를 갖추어 말하였다. 저희들은 칸다 야초보리에 오랫동안 살고 있는 이지미야 세이자라는 분이 하인들입니다. 그런데 주인이신 세이자님께서 점점 나이가 들고 늙어가시는데 여전히 자식이 없으십니다. 올해는 특히 출가를 하셔 머리를 다 미시고 이름을 문지라고 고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디 대를 이을 사람이 없을까 하고 물색하시던 바 다행히도 이번에 당신께서 출세를 희망하시어 여기까지 오신 것입니다. 주인께서 평소 믿고 계시는 하치만 대보살의 계시에 따라 저희가 여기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바라옵건대 주인이신 문지님이 바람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하고는 억지로 호센지 가마에 태워 어딘가로 가려고 하는데 참 신기한 일이다. 킨베는 뜻밖의 일인지라 미심쩍어는 하였으나 이게 바로 그 뜻밖의 횡재. 입을 벌리고 있었더니 떡이 굴러오는 것 같은 일이라서 하늘에라도 오를 것 같은 기분으로 바로 가마에 올라 어딘지도 모를 곳으로 출발하였다.
킨베가 가마를 타고 조금 가자 곧 이즈미야의 문에 다다랐다. 가마에서 내려 지배인과 부지배인을 앞세우고 따라갔다. 그런데 건물이 얼마나 화려하던지 진짜 옥으로 만든 칸막이, 유리로 만든 문, 병풍과 장지문에는 금, 은 가루를 칠하였다. 칸막이에는 금색 해와 은색 달이 그려져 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주인인 세자가 나와 환하게 기쁜 표정을 지으며 바로 킨베에게 자신의 이름을 물려주어 이즈미야 세자라고 바꾸게 하였다. 온갖 보물을 모두 물려주고 마치 하늘에서 만든 것 같은 맛있는 술을 꺼내어 부자의 인연을 맺는 축하 잔치를 열었다. 신기한 인연일세. 앞으로도 자신을 더욱 소중히 여기시게나. 보기 좋게 대리를 잇게 되어 참으로 경사스럽습니다. 이번 젊은 나리는 정말이지 배우인 라이씨가 모노사쿠에서 연기할 때 모습 같습니다. 가문을 이은 킨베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었으니 점점 사치를 다하고 밤낮 없이 술자리를 열었다. 옛날 모습은 사라지고 이제는 머리 스타일도 폼나는 장사꾼 모습이 되었다. 옷도 가장 좋은 것들로 갖추고 온갖 사치를 부렸다. 그 시대의 모든 유행을 따랐다. 그랬더니 유유상종이라고 부지배인인 겐시로, 북쟁이인 만파치, 맹인 고이치 등이 모여들어 환락의 길로 끌어들였다. 가네무라야 킨베는 이제 그 이름을 모두 들로부터 돈돈 선생이라고 불리며 모셔졌다. 부지배인인 겐시로가 게이샤들을 불러 모아 돈돈 선생을 꼬드긴다. 요츠야 아야, 신주쿠 말동 속에도 게이샤가 있으리라고는 정녕 몰랐네. 땡땡땡땡 띵띵. 모두들 나으리 모습이 마치 배우인 아라시 라이시 같다고 합니다. 나으리 이렇게 집에서만 노시면 전혀 폼이 안 나십니다. 내일은 신요시와라 유곽으로 가십시오.
꾀임에 넘어간 돈돈 선생은 요시와라 유곽에 가게 되었다. 거기에서 가케노라는 고급 게이샤를 만나게 되었다. 아버지의 뜻과는 달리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캄캄한 밤에도 부지배인 겐시로와 만파치를 데리고 빈번히 드나들었다. 돈돈 선생의 외출복장은 그야말로 고급 중의 고급이었다. 게다가 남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카메아 두건을 뒤집어 썼다. 지금 나으리 모습이 얼마나 멋지신지 황홀합니다. 돈돈 선생은 고급 게이샤인 가케노에게 다녔다. 올해도 벌써 다 지나가고 입춘 전날이었다. 겐시로가 말하는 대로 부정을 없앤다고 콩을 던지는 것은 촌스러우니 그 콩 대신 금과 은을 나무 그릇에 담아 축하 행사를 하였다. 복은 안으로, 도깨비는 밖으로. 이거 참 고마운 일입니다. 이야기에서나 나오는 유명한 나으리 같으십니다. 이건 고마운 돈뼈라. 이걸 가지고 관직을 사고 부하를 부려 세상을 마구 돌아다니자. 돈돈 선생은 신 요시와라 도리를 질리도록 하고는 이제 후카가와 유곽으로 온갖 품을 재며 찾아갔다. 그런데 이런 사치가 별안간 찾아온 것인데도 아미타불의 빚도 돈이 있어서인데 그렇게 사방 돈을 뿌려대니 모두들 돈돈 선생이라며 받들어 모신다. 아, 눈이 오는구나. 세상에 돈 없는 사람들은 필시 아주 추울 거야. 눈이 마치 가벼운 거위털처럼 흩어져 날리는구나. 이 큰 눈에 가마도 안 타시고 도롱이 모습으로 여기까지 오시다니요. 굳이 이곳 미야모토 유녀를 생각하시어 오신 그 마음 참 고맙습니다. 돈돈 선생이 후카가와 유곽의 오마즈라는 색에 빠져 매일 다니며 엄청난 돈을 썼으나 오마즈는 원래 일이니까 겉으로는 돈돈 선생에게 빠진 듯한 체를 하면서도 뒤로는 겐시로와 눈이 맞아 돈돈 선생의 눈을 피해 즐겼다. 차치비 여자가 암호 같은 말로 돈돈 선생을 속이려 했다. 돈돈 선생도 깨달았다. 고가 갈라테 다니라.
아, 옆쪽 잘못 읽었습니다. 이제 유녀가 먼저 말합니다. 수정을 하든 안 하든. 자, 갱아시아로 어니며 이오 오요라우고 유하브니다. 검정색만 보시면 겐시로님이 오라고 합니다. 이 오마지란 유녀가 국가 갈라테 다니라 까마 잠바시사 기아다 자리차라 카고타 전파해하 간다고 전해. 검정색만 읽으면 곧 갈 테니까 잠시 기다리라고 전해. 간다고 전해. 아, 여성이니까 다르게 해야죠. 곧 갈 테니까 잠시 기다리라고 전해. 간다고 전해. 돈돈 선생은 이제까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그저 믿고 있었으나 오늘 밤 오마지 처사가 나타나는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화가 머리끝까지 나 오마지와 인연을 끊었다. 내가 뭐라든 상관 말란 말이야. 야, 대청소라도 하러 돌아가자. 이런 나으리 왜 이러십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오마지, 넌 상관 말고 저리로 가 있어. 정말로 어이가 없는 멍청이구나. 돈돈 선생 사방에서 돈을 지켜 이제는 그 빛도 사라지고 평소 굽실거리던 자들도 모르는 채 다가오지도 않는다. 허무하기 그지가 없으나 어쩔 도리도 없다. 이제 가마를 부를 돈도 없고 초라한 모습으로 유곽을 찾아간다. 에도는 엄청나게 활기가 넘치는구나. 이 양반은 시골에서 에도로 온 겁니다. 사무라이입니다. 칼을 두 개 차고 있죠. 보이신가요? 겐겐 돈돈 선생이 말합니다. 어제까지 돈돈 선생이라고 모셔주고 유곽에 가는 데에도 배나 가마를 탔던 몸이 이제는 바지에 싸구려 나막신이구나. 변하려면 바로 변하는 것이 세상이구나. 아, 지긋지긋하고 역겹구나. 가마꾼들아, 힘내서 조금 서두르자. 돈돈 선생이 온갖 사치와 향약을 다하다가 이제는 이런 꼴이 된 것을 본 아버지 문지인은 매우 화를 내었다. 겐시로의 말대로 돈돈 선생이 옷을 다 벗겨 옛날 모습 그대로 쫓아내었다. 흠, 꼴 좋구나. 겐시로는 돈돈 선생을 꼬드겨 많은 돈을 쓰게 하고 나머지는 제 주머니에 챙겼다.
이런 까닭으로 무언가를 훔치는 것을 겐시로라고 하는 것이다. 쫓겨난 돈돈 선생은 이제 어디 갈 데도 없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신세를 한탄하고 있다가 좁쌀떡을 찢는 절구 소리에 놀라 일어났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잠깐 잠이 든 것이었다. 아직도 좁쌀떡도 다 안 된 상태였다. 아직도 좁쌀떡도 다 안 된 상태였다. 꿈속에서 문제의 아들이 되어 온갖 영화를 다한 시간이 30년이었다. 그러고 보면 사람이 평생 느낄 수 있는 즐거움도 겨우 좁쌀떡 한 절구의 양과 같음을 비로소 깨닫고 바로 고향으로 돌아갔다. 저기요, 손님, 떡이 다 되었어요.